뭔가 계속 통통거려. 윤영아, 일어나! 어휴, 엄마, 지금 몇 시예요? 내 가방에, 잠시만. 내 시계가 어디 있더라? 어휴, 여기 있다. 아! 8시 59분! 아, 어떡해, 어떡해. 9시까지 가야, 아니, 9시 30분까지 가야 된대. 아, 책, 책, 책. 아니, 엄마 나 안 깨우고 나 뭐 하는 거야? 얼른, 얼른 씻어, 씻어. 아파, 아파, 아파. 3초만, 2초 만에 했네. 아, 빨리, 빨리. 아니, 엄마, 저 안 깨우고 뭐 한 거예요? 10번이나 깨우려고 깨웠어. 아, 그렇구나. 엄마가 저기 서랍 보이지? 네, 보여요. 거기에 케이크, 쿠키, 빵 넣어놨으니까 학교 가서 먹어. 네. 오, 맛있겠다. 맛있겠다. 근데 나 왜 쓸모없는 거 갖고 있어? 엄마, 쓸모없는 거 가방에 넣을게요. 그래. 와, 9시 10분. 엄마, 저 빨리 갔다 올게요. 그래, 조심히 다녀오렴. 아휴, 학교 인제야 도착했네. 준영이 왜 이렇게 늦었니? 아, 죄송합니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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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괜찮다. 얼른 자리 가서 앉으라. 네. 안녕, 얘들아. 촤촤, 책 피시고. 오늘은 국어의 수업을 시작해 보겠습니다. 1 더하기 1은 저요, 7입니다. 야호. 띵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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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똥. 좌좌. 학교 수업 끝났습니다. 다들 코로나 조심하시고 안전하게 가시길 바랍니다. 이상. 자, 이상. 이상. 차렷! 선생님께 인사! 감사합니다. 아휴, 어우, 이제야, 아우, 피곤해. 아우, 이제야 집에 도착했네. 엄마, 저 다녀왔습니다. 어, 왔어? 네. 오늘 뭐 하고 왔어? 국어의 계절이요. 그래. 힘들 텐데 좀 쉬어. 네, 저 너무 피곤해요. 아휴, 오늘도 정말 힘들다. 아휴.
내 인사가 늦었다. 안녕, 내 이름은 준영이. 난 평범한 고등학생이다. 나는 8시까지 일어나서 씻고 밥 먹고 교복 입고 얼른 학교 가야 돼. 너무 바빠서 힘들어 죽겠다. 아휴, 잠깐만. 아, 내일 공개 수업인가? 잠깐만, 날짜. 아, 아니구나. 다음이구나. 야호! 잠깐만. 그러고 보니까 내일 토요일이잖아. 와! 네, 오늘은 밤새야지. 크크크크. 오늘은 만화책 읽어야지. 엄마가 맨날 못 보게 했거든. 오늘은 일찍 잔다. 오늘은 만화책을 볼 거예요. 아하, 이 사람 너무 웃겨. 아하하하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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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우준영. 네, 엄마 저 지금 만화책 보느라 너무 웃겨요. <laughs> 우준영. 아, 엄마! 너 엄마가 공부하라고 했지. 뭐 누가 만화책 보래? 아! 엄마, 그래도 내일 토요일이잖아요. 그냥 좀 보면 안 됩니까? 어디서 말대꾸야? 만화책 내놔. 너 만화책 영원히 압수야. 알았어? 네. 엄마 나가서 설거지할게. 네. 진짜 짜증나. 엄마는 왜, 나는 왜 만화책을 못 보게 하는 거야? 엄마는 나빠. 에휴, 내일 할 것도 없으니 일찍 자야지 뭐. 자야지, 자야지. 쿨쿨, 쿨쿨. 다음날. 아이, 잘 잤다. 아, 오늘도 할 것도 없는데. 엄마, 오늘 아침 뭐해요? 엄마가 재밌는 거 사왔어. 뭔데요? 뭐야 이거? 엄마, 이 사람들 누구예요? 이거 재밌게 하라고 엄마가 사놓은 거야. 너 가방 들어가게 해서 한번 이 나무검으로 한번 이걸로 한번. 네. 엄마는 왜 이런 걸 가세요? 안녕하세요. 누구세요? 아유, 일단 아래도 있네.
엄마 왜요? 재밌게 플레이 했어? 네. 엄마가 지금 생선 먹고 싶거든. 슈퍼 가서 생선 좀 사와. 생선 좀 사와. 아, 싫어요. 용돈 5만 원 줄게. 다녀오겠습니다. 다녀오겠습니다. 어휴, 힘들어. 엄마 말씀으로 얼른 생선 사왔어. 2만원, 5만원 준다는데 그거 말 듣고 얼른 엄청 뛰어갔다 왔어. 아휴, 들어가서 엄마한테 줘야지. 말씀은 안녕. 엄마, 저 다녀왔어요. 그래. 생선 사왔어? 네. 상자에 놔. 네. 엄마, 저 더 들어가서 잘게요. 아니, 그냥 TV 봐야지. 그 상어준영 TV가 얼마나 유행이라는데. 아하하하, 너무 재밌다, 이거. 아하하하. 아하하하. 상어준영 TV 벌써 끝났다. 오늘 상어준영 TV는 다음 주 토요일 날 방송됩니다. 다음 주 토요일 날 보여. 안녕. 아, 벌써 상어준영 TV 끝났어. 아휴. 아유, 진짜 상어준영 TV가 얼마나 재밌는데. 재밌었는데. 엄마. 너 왜? 엄마. 저 만화책 돌려주시면 안 돼요? 안 돼. 힝. 너 뭐해? 아, 제가 좋아하는 책을 한번 찾아보려고요. 만화책 안 된다. 네. 아이, 근데 엄마는 왜 만화책은 안 된다는 거야? 흥치뿡. 아유, 들어가서 잠이나 자야지. 아유, 오늘은 진짜 힘든 하루였다. 아니, 다들 꿈나라로 안녕.